안녕하십니까? 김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학년도 춘천교육대학교 정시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춘천교육대학교도 역시 나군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 전형으로 147명을 선발하고 1단계에서 수능 점수만으로 2배수를 선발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2단계에서 수능 점수와 학생부 교과 점수, 그 다음에 면접. 근데 여기서 면접 80점이고 기본 점수가 64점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면접에서 반영될 수 있는 점수의 폭은 16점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부분인데, 그렇다고 해서 이 16점이 무시할 수 있는 점수는 아닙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면요. 실질적으로 춘천교육대학교 학생부 120점 점수는 큰 차이가 나지를 않아요. 내신 1등급과 내신 2등급, 우리가 생각해보면 큰 차이이기는 한데 그 차이가 1.8점 정도밖에는 차이가 안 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교육대학교에 정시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내신이 1점대 초반인 학생들은 별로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2등급에서 3등급 정도에 되는 학생들이 대부분이고요. 거기서 2.5등급이 평균이라고 놓고 본다면 큰 차이가 없다. 그리고 실제로 작년도 춘천교육대학교 내신 평균 점수는 3.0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학생부 점수에 있어서는 차이가 없다. 그렇다면 이제 수능 점수에서 차이가 나게 되는 것인데요. 수능 점수도 여러분들 표준 점수로다가 계산을 하게 되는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과 학생들 수리 가형과 과학탐구에 10% 가산점을 줬기 때문에 실제로 문과 학생들은 지원이 불가능한 경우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 5%로 가산점이 축소됐고, 자, 그러다 보면 이제는 문과 학생, 이과 학생을 놓고 봤을 때 같은 수준에서 가산 점수를 받는 학생들이 이과 학생이 유리할 수는 있겠지만 문과 학생의 점수가 우수한 학생들도 충분히 춘천교육대학교에 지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에는 가산 평균 점수에서 표준 점수를 우리가 따져봤을 때 평균 점수가 132.52로 서울교육대학교보다 더 높아요. 자, 이해가 되지 않는 점수죠. 자, 그러나 이 부분은 이과 학생들의 대부분이 가산점을 받은 점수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 유추할 수 있고요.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5%만큼 내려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춘천교육대학교의 작년 점수는 실제 춘천교육대학교 점수라고 할 수가 없고요. 올해 형성되는 점수가 실제 춘천교육대학교의 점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점수는 많이 작년 점수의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는 많이 떨어지게 될 것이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재작년 점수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재작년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환경에 의해서 춘천교육대학교 지원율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예년보다는 좀 더 높은 점수가 나왔었고요. 올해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어떤 것이 있냐면은 춘천교육대학교를 지원하는 수능 점수 1등급, 2등급을 맞은 학생들의 비중이 작년에 비해서 많아졌느냐 적어졌느냐를 따져봤을 때 조금 더 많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표준 점수로 따지는 학교들은 점수가 올라갈 수 있지만 춘천교대는 이과 학생의 10% 가산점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면접 부분에 있어서는 교직 적성과 교직 인성에 관련된 문제들을 출제하고 이거에 대해서 답변을 하기 때문에 교직에 관련된 문제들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교사에 관련된 문제가 출제됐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교육 수시에서 교육청 관련 어떤 상황에 형성을 해주고 그거에 관련된 문제들이 출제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춘천교육대학교 면접 문제가 그렇게 매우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교사를 꿈꿔왔었던 학생들이라면 어느 정도 답변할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는데요. 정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공부하느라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나 수능이 끝나고 난 다음에 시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학생들 나름대로 면접에 관련된 책이나 또는 수업들, 공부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에서 그렇다면 문제가 어렵지 않으면 다 같이 어렵지 않은 것이지 나만 어렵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변별력이 없을 것이다. 그 다음에 16점 정도밖에는 안 된다 라고 하지만 같은 문제라 하더라도 쉬운 문제라 하더라도 어떻게 답변하냐에 따라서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답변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접에서 뒤엎는다라는 수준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면접을 못하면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부분은 꼭 염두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성비 적용이 남학생과 여학생이 75% 너무 초과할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자, 경인교대와 마찬가지로 춘천교육대학교에서 알아둬야 될 것이 원서 접수 기간입니다. 12월 29일부터 12월 32일까지 춘천교대와 경인교대는 같은 날짜에 원서를 접수하게 되는데요. 두 학교를 비교해 본다면 눈치작전을 할 수 있겠지만 다른 교육대학교와 비교해 본다면 다른 교육대학교는 12월 말부터 원서를 써서 1월 초까지 쓰기 때문에 눈치작전을 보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경인교육대학교나 춘천교육대학교는 두 학교를 놓고 소신 지원을 해야 되는 학교다라는 것을 꼭 염두에 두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이것 이외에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교대입시연구소 김완 컨설팅에서 주최하는 정시 전략 설명회를 신청하셔서 참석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 설명회는 매 주말마다 저희가 시행하고 있고요. 이 안에서는 학생들이 자신의 점수를 가지고 어느 교육대학교에 지나면 합격 가능한지 개별 상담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면접에 어떻게 준비하면 될지에 관련돼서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꼭 한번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교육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은 합격 예측 서비스를 이미 다 해보셨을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군데만 해보는 것보다는 두 군데, 세 군데 하는 것이 실수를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담임 선생님하고도 하는 경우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교육대학교를 지원하는 학생이라고 한다면 교육대학교만을 가지고 합격 예측을 하는 교육대학 전문 합격 예측 서비스인 교대입시연구소의 사이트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김완 컨설팅에서 주최하는 정시 면접 부분에 있어서는 기본반, 그 다음에 심화반, 그 다음에 학교별 파이널 특강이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자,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기본반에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말을 어떻게 하는지, 논리적으로 하는지, 그 다음에 교육대학교 가기 위해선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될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심화반에서는 여러분들이 면접을 공부하는 과정에 있어서 제시문 면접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밖에 더 논리적인 근거를 제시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학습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널 면접 강의는요, 그 해당되는 교육대학교에서 면접 전형을 하는 과정과 동일하게 연습을 하는 부분이다 라고 해서 최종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